자, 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거침없고 가자고! 김대장 김호창입니다. 오늘도 어, 푸른거탑 Leave and Behind, 오늘 소개해드릴 작품은 에피소드, 에피소드 이십삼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탈영 편으로 Leave and Behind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것도 제가 주인공인 작품이죠. 아, 용사 뭐? 어? 아, <laughs> 아 뮤지컬을 간단히 소개해드리면 제목은 인서트 코인이고요. 창작 뮤지컬이고요. 주인공은요, 접니다. <laughs> 저고요. 어, 저 말고도 다른 주인공들 포캐스팅인데 다들 지금 대학로에서 굉장히 유명하시고 핫한 배우님들이 다 캐스팅되어 있으니까 음, 일정을 좀 정리해 달라는 문의가 많이 들어온대요. 진짜요? 뻥치지 마. 아, 진짜요? <laughs> 아, 왜 일정을 안 올리냐면요, 아직 그 주인공 스케줄들이 너무 다들 빠듯해가지고 좀 일정 조율하는 게 힘들어서 어, 정리가 되는 대로 저희, 제가 정리를 해서 제 인스타나 이렇게 정리를 한 플랜, 저희 스케줄표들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머리도 못 자르고 있어요. 음, 공연 얼마 안 남겨놓고 머리를 그, 그 역할에 맞게 잘라야 돼서 지금 본의 아니게 계속 기르고 있는데 굉장히 지금 관리가 안 되고 있습니다. 네, 아무튼 뭐 사족이 길었고요. 계속 Leave and Behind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피소드 세상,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탈영.
아, 허리야. 아, 아 진짜 힘들어 죽겠네. 며칠째 대민지원이네. 아, 나 진짜. 너무 힘들다 너.
자, 여기는 대민지연 편은 아마 거의 저희가 촬영은 어디냐면 김포에서 찍었었던 것 같아요. 김포 그 조그만 그 가는 길에 논밭이 있어서 거기에 가서 맨날 찍었던 것 같습니다.
야, 백봉.
야, 백봉.
부대장님 어디 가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재호 형이랑 종훈이 형을 찾게 되죠. 대민지연에서. 그리고 여기 보면 제가 이제 밀짚 모자 같은 걸 쓰고 있는데 모자를 잠깐 이렇게 했는데 이거는 제가 잡은 컨셉이에요. 왜냐하면 제가 이 당시 때 원피스에 엄청 빠져 있어가지고 루피처럼 한번 해보겠다 해서 연출님이 모자를 똑바로 해라 했는데 제가 이거를 이렇게 꺾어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서 한번 해봤었죠. 그런 식으로 모자를 써서 했는데 <laughs> 형들이 엄청 놀렸죠. 예.
뭘 웃어?
뭘 웃어?
네가 우리 대화에 낄 짬밥이냐? 빨리 삽질 안 해! 예, 알겠습니다. 백이병님, 쟤는 좀 쉬지 말입니다.
호랑이 없는 굴엔 여우가 왕이고 여우 없는 굴엔 개코원숭이 학원 돌출 개미핥기가
호랑이 없는 꿀에 여우가 왕이고 개코원숭이 봉기형. 아, 놀지개미 진욱이 형. 아, 그럼 내가 여우야? 아, 여기서 제가 이제 계속 재웅 형을 찾으러 가다가 순간 농부들이 먹던 새참을 발견하게 됩니다. 막걸리를 보고 군침을 흐르죠. 제가 이렇게 하면서.
굴을 빠져나간 여우는 막걸리 맛에 이성을 잃었다.
그래서 이제 막걸리를 훔쳐서 혼자 마시죠.
하지만 그 막걸리로 인해 끔찍한 사건이 일어났다.
아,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막걸리는 다 아침 햇살입니다. 막걸리 근데 많이, 아, 아침 햇살 많이 마시면 진짜로 속 미식거립니다, 여러분들. 자, 다섯 시간 후 이제 밤신이 됐죠. 야산에서. 그래서 제가 순간 이 작품에서는 타령 아닌 타령이 된 거죠. 술 먹고 숙취가 와서 자게 돼서. 조용히 해! 번쩍!
설마 이거 하나 다 먹고 얘한테 잠든 거야? 아이씨, 큰일 났다.
김호창! 영주 선배님께서 김호창! 이렇게 너 왜 이렇게 웃기지?
영창번호 비키다.
<laughs>
큰일 났다. 어떡하지? 어떡하지? 그리고 제가 이럴 때일수록 침착해. 생각을 하는 거야. 생각을. 명경지수. 뭐 있는 보통 자고.
자, 여기서 제가 이렇게 연기를 하죠. 명경지수 뭐 이런 건 다 애드립입니다. 애드립. 그리고 요렇게 손 올린 것도 제가 짠 액팅이었고요. 이러면서 원래는 되게, 원래 대본에서는 제 기억으로는 안절부절 못하는 김호창 상병 어떻게든 묘안의 방법을 터득하려고 한다, 요런 지문이었는데 이거를 이렇게 액팅을 만들어서 애드립을 쳤죠. 명경지수 이러면서. 네.
그거 누구? 이 김호창 아이가!
이러다 걸리죠. 어? 이러면서 큰일 났네 이러면서 제가 도망을 갑니다. 그래서 여기서 넘어져서 제가 이제, 이제 분대원들한테 잡히죠.
이놈의 자식! 빨리 말해봐!
빨리 말해봐.
도대체 어디서 뭘 한 거야? 그리고 도망은 왜 친 거냐? 들을 것도 없습니다. 내일 당장 영창 바로 삐겠습니다.
영창. 여기, 이, 여기는 실제로 부대의, 어, 그 행정실입니다. 행정실에 저희가 낮에 커튼을 쳐서 밤처럼 바꿔서, 예, 찍었습니다.
일단 얘기부터 들어보자고.
제가 이제 영창에 간다는 말에 쫄아서, 어, 여러 가지 묘안들을 찾으려고 하죠.
설마 타령이라도 하려 그런 기가?
그리고 갑자기 순간 뭔가 번뜩이죠. 슥슥 이러면서 연기를 합니다. 제가 톤도 약간 낮게 잡아줘 제가. 예 이러면서
정말 탈영하려고 했다고? 김상병, 소대 선임답지 않게 그게 무슨 소리야? 선임다운 게 뭔데 말입니까?
선임다운 게 뭔데 말입니까?
대체 선임다운 게 선임다운 게 뭐냐 말입니까?
제가 이게 선임다운 게 뭐냐 말입니다 하면서 벌떡 일어나면서 의자가 뒤로 쑥 날아갔죠. 여기 사람들이 이제 댓글로 엄청 이게 의도한 거다, 의도하지 않은 거다 사람들이 했는데, 이거 의자가 날아가는 이 느낌을 표현하고 싶어서 이거는 제가 의도한 겁니다. 그래서 이 장면 찍었을 때 의자가 너무 멀리, 생각외로 너무 멀리 날아가서 스태프들이 다 웃었어요. 야, 굳이 의자를 그렇게까지 멀리 하는 액팅을 해야 돼? 그래서 저는 이제 연출님한테 이게 굉장히 재밌을 것 같다고 했는데 본의 아니게 시청자들은 이거보다는 <laughs> 이 의자를 의도적으로 날렸네, 아니면 어떤 댓글에는 방구의 힘으로 날렸네, 어떤 사람은 우발적으로 날렸네, 어떤 사람은 이게 설정이네, 막, 막 여론이 많더라고요. 이것도 제가 설정한 의자 팍 보내는 것도 제 설정이었습니다. 연기에.
선임들은 후임들 교육 못 시킨다고 맴매로 내키고
여기서 하는 대사들, 이 노래에 제가 뭐 이런 액팅하고 이런 대사들은 어, 기본의 대본대로 안 하고요. 대본이 나왔을 때 이게 어, 뭐 이런 말이 좀 건방지서 좀 대본이 살짝 재미가 없어서 이거를 제가 좀 재밌게 씬들을 한번 짜올 테니 현장에서 리허설할 때 한번 보시고 제가 짜온 씬에 괜찮으시면 원래 대사도 외워올 테니 그거 아니면 이런 대안으로 할 테니 한번 보십시오 했을 때 어? 봤는데 네가 짜온 씬이 더 재밌다. 그 대사, 네가 짜온 대사와 네가 짜온 액팅으로 하자 해서 제가 만든 씬이죠. 뭐, 뭐 선임들은 막 이러면서 총 같은 거 머리에 막 겨누고 하는 씬이죠.
후임들은 뒤에서 사이버 상병이라고 욕을 합니다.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제가 만들고 있었습니다.
이런 제 심정 다들 이해하십니까?
네, 막 이렇게 연기를 하고 있죠.
한 명도 한 명도 없습니다. 전 너무 외로웠습니다. 너무 답답하고 외로운 나머지 그래 호창아, 떠나자.
그래 호창아 떠나자. 이건 다 제가 다 짜온 대사들이죠.
모든 걸 다 훌훌 털어버리고
뭐 훅훅 이런 액팅들.
그래 떠나자. 근데 그 순간
근데 그 순간
아버지 같은 대대장님 얼굴과 어머니 같은 행복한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이, 이 씬을 짤 때, 대사를 미리 짜올 때 약간 연극 대사처럼 짜오면 재밌겠다 싶어서 대사 톤을 되게 연극 대사처럼 대사 씬을 좀 짜왔던 것 같아요.
그래 호창아, 이건 아니다.
그 기억이.
정신 차려 임마! 네가 어떻게 네가 어떻게 부모님 같은 두 분을 실망시킬 수가 있단 말이냐!
그래서 액팅도 되게 막 연극스럽게 했죠, 제가.
그래서 다시 되돌아오는 중이었습니다. 뚜벅뚜벅.
이런 거 약간 연극적이죠. 뚜벅뚜벅 이런 포인트들 다 잡아왔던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실망시켜드려서 너무너무 죄송합니다. 이럴 수가.
근데 여기서 행복한님이랑 장훈이 형이 너무 제 연기를 잘 받아주셔서 이 씬이 살았던 것 같아요.
자네에게 이런 고충이 있는 줄 몰랐다. 어떠한 벌이라도 달게 받겠습니다.
얘, 얘 진짜 우네? 아, 저 울었네요, 여기서 진짜로.
벌어주십시오. 아니야 아니야 됐어. 이번 일은 없던 걸로 할 테니까 어서 가서 쉬.
깜짝같이 속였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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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대장님. 충성! 충성.
야, 이렇게 열심히 했다고 나? 그때? 실제로 눈물을 흘리면서. 거기서 여기서 제가 행정실을 나와서 표정이 싹 바뀌면서 미소를 짓죠. 원래는 제 기억으로는 대본에는 행정실을 나와서 울음을 닦고 쓱 정상인처럼 지나간다 했는데, 제가 이날 이거를 찍기 전에 유주얼 서스펙트라는 영화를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 여기서 약간 반전 아닌 게 주고 싶다 이래서 눈물을 닦는 것보다는 우는 얼굴에서 입술로 넘어가면서 울고 있던 얼굴에서 자연스럽게 정상의 표정으로 나오면 더 재밌을 것 같습니다. 연출님 어떠신가요? 그래 한번 리허설 해보자 했을 때 제가 이렇게 딱 했는데 그 앞에 있던 이제 형들이랑 스태프들이 진짜 사이코 아니야? 막 이러면서 했었던 기억이 나네요. 그래서 요 씬은 제가 그 유주얼 서스펙트 영화의 모티브를 따서 만든 씬입니다. 뭐야? 광고? 야, 이 중요한 리뷰의 광고 어쩔 수 없어?
생각보다 마음의 상처가 깊다.
그래서 깜쪽같이 행복한님이랑 대대장님이 속으셨죠.
이러다 사고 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여기서 이제 자네가 당분간 아버지의 마음 잘 감싸줄게 하면서 이제
자네가 당분간 아버지의 마음으로 잘 감싸주게. 알겠나? 알겠습니다. 그렇게 김상병은 무사히 위기를 넘긴 듯했다.
행복한님이 저랑 이제 밀착
하지만 전혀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다.
감시가 들어오죠.
완벽하게 속았습니다.
완벽하게 속았습니다.
충성! 아, 충성. 행복한님, 어쩐 일이십니까 이 시간에? 내도 한동안 여기서 생활하게 됐다.
<laughs> 옆에 종훈이 형 간부띠 영창이라 적혀있네요. 그래서 행복한님이 같이 자게 되죠.
김상병아, 자나.
<laughs> 나 이 장면이 너무 웃긴 것 같아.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인생은 말이다.
이러면서
미로와도 같은 것이다.
헤매기도 하고 막다른 길에서 좌절도 하고.
이때 찍을 때 엄청 웃었어요.
김상병아, 니는 혼자가 아니대.
아니 형들이 연기를 방해해서 실제로 막 개그맨 형들이 옆에서 막 진짜로 방구 끼고 막 이래가지고 막 애드립 친다.
알겠나? 우리 오늘은
아, 그거 자는데 조용하세요. 막 이렇게 막 장난도 치고 이래가지고 이 씬 찍을 때 금방 찍을 수 있는 건데 형들이 옆에서 엄청 웃겨가지고 웃는다고 좀 오래 걸렸던 씬이기도 합니다.
손잡고 자자. 잘 자거라.
이 네모 씬, 네모반 씬은 잠자는 씬이. 그래서 <laughs> 제가 행복한님에게 손을 잡고 자죠. 밥 먹을 때도 옆에 계시고요.
김상병아, 겨울이 길면 곧 봄이 오는 기라.
그래서 제가 이렇게 멈추죠.
봐라, 지독하게 춥던 겨울도 이제 다 지나가고 꽃피는 봄 아이가. 이 방황의 끝에도 봄이 기다릴 기니까. 많이 묵고
<laughs> 제 밥에 반찬 올려주셨었네요.
알았지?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뭐라?
화장실까지 따라오시죠.
일 봐라.
제 등까지 밀어주시네요.
괴로움 따위는 깨끗이 떨쳐내거라. 알겠지?
여기는 실제로 부대 목욕탕이었었습니다.
호창아, 이 망치도 그냥 뭉개려지는 게 아니다.
네.
수십 번의 담금질을 통해가 이 단단한 쇠로 탄생하는 기다. 알겠나?
아, 광고. 어쩔 수 없지 뭐. 자, 스킵. 그리고 계속 행복한님 저를 밀착을 하십니다.
그렇게 김상병은 행복한님의 맨투맨 밀착마크 명언 치료를 받으며 고통스러운 나날을 보내고 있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탈영 에피소드 이십삼 부제가 김호창이 술을 먹었는데도 영창 안 간 이유네요. 자, 일 부 리뷰를 끝나봤는데요. 자, 음, 제가 요즘 바빠서요. 다양한 컨텐츠를 좀 많이 못하지만 그래도 매주 한 번씩은 올리려고요. 어, 그래도 저를 기다려주시는 분들이 있다고 생각이 들고, 그래서 약속을 지키려고 바쁜 와중에도 시간을 쪼개서 어떻게든 용의사 사무실에 와서 어, 다양한 컨텐츠는 못 찍지만 리뷰 and behind는 찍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도 이렇게 일 부 나갔고요. 다음 주도 이 부, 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탈영 이 부도 나갈 생각인 거, 생각일 겁니다. 맞지, 용의사? 그렇게 나눌 거지? 미안해, 내가 요즘 많이 못 찍어서. 아, 그리고 곧 뭐 뮤지컬 브이로그 영상도 찍고 하려고 했는데요.
어, 아직 저희가 너무 연습이 빡세서, 어, 중간중간 이렇게 마이, 음, 그 제가 얼마 전에 고프로도 이렇게 있어가지고 고프로 들고 들고 다니기 아직 살짝 좀 눈치가 보여서 어느 정도 지금 너무 막 불같이 연습을 하고 제가 막 카메라 들고 다니는 것도 좀 실례 아닌 실례일 것 같아서 살짝 자중을 하고 있는데, 어, 뭐 곧, 어, 브이로그 형식도 한번 보여드릴 생각이고요. 거탑티비 종종 지금 형들하고 찍고 있는데요. 음, 재밌습니다. 재밌고요. 음, 역시 오랜만에 만난 형들은 아, 참 아휴, 어떻게든 나한테 웃, 웃기라고 막 하는데 난 웃긴 사람이 아닌데 끝까지 나한테 한번 웃겨보라고 막 뭔가 뭘 이것저것 막 하, 과제를 주는데 미치겠는데 그래도 형들하고 있으면 재밌더라고요. 어, 그래서 제가 형님한테 힘이 드릴 수 있는 존재들은 되는 것 같으니, 존재가 되는 것 같으니 그래서 많이 좀 도와드릴 생각이고요. 곧 저희 거탑티비에서 이제 시트콤이 나오죠. 어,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제 개인 채널 거침없고 가자고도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꾸준히 노력하고 사랑받고 열심히 하는 배우가 될 테니 여러분들도 저 많이 많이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탈영 이 부에서 만나요. 바이.